사랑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2월 말씀 암송하는 시간이에요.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이에요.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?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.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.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. 아멘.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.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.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. 아멘. 우리 이 말씀의 뜻을 한번 알아볼까요? 너희들의 염려를 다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고 계시기 때문이에요. 특별히 우리 사랑부 가족들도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근심, 걱정, 고민 모두 다 하나님께 맡기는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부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이에요. 우리 말씀을 손동작으로 외워볼 거예요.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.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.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. 아멘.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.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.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. 아멘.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암송해 볼까요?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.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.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. 아멘. 사랑가족 여러분, 우리 사랑부 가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보살핌과 도우심을 기억하면서 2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목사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성경암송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